네, 안녕하세요. 채팀장의 맛동산의 채팀장입니다. 제가 최근 용답 이 구역 임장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저 뒤편으로 이 구역이고요. 고객분들의 이제 문의가 이번에 많아서 오늘은 용답 일 구역을 한번 나와봤습니다. 용답 일 구역도 이 구역과 마찬가지로 역세권 도시정비형 사업으로 진행이 되다가 신속통합기획으로 바뀐 곳인데요. 노후도는 이미 용답동 전구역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 보시는 바와 같이 낙후화가 상당히 진행이 많이 된 거를 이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주민들의 재개발 염원이 뜨거울 뿐만 아니라 사업성이나 진행 속도 면에서 고객분들의 투자처로 상당히 값어치가 있는 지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역세권 도시정비형 재개발로 추진이 됐을 때 신탁 방식으로 진행이 되면서 여덟 개 정도의 신탁사가 입찰을 진행을 했, 했었고요. 참여했던 건설사가 일 군 건설사만 무려 다섯 군데 이상의 러브콜을 보내왔던 현장이라 사업성으로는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이 뛰어난 현장임을 보여줍니다. 현재 용답 일 구역에는 재개발 성공 사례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지에스에서 진행하는 청계 리버뷰 자이와 뒤쪽으로 보이는 이백 대 일의 경쟁률로 완판을 이끌어낸 청계 에스케이뷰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골조가 거의 올라갔고 이십오 년 중반 정도의 입주 예정입니다. 여기 보이는 청계 리버뷰 자이는 마찬가지로 지에스에서 진행을 하고 입주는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십칠 년 예정입니다. 이렇게 재개발 성공 사례가 많은 용답동이기 때문에 고객분들의 문의가 끊이질 않는 곳인 것 같습니다. 용답동의 제일 큰 메리트 중 하나가 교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현장에서 불과 오 분 거리 안에 이 호선과 오 호선 더블 역세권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여의도까지는 삼십 분 안에 갈 수 있는 초역세권 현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상급지로 분리되는 이제 마포구, 용산구, 성동구에 포함되는 용답동이기 때문에 향후 개발되었을 때 가치가 더욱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용답동은 성수 전략정비구역 개발 호재와 성수 아이티밸리 공업단지의 일자리 창출로 인한 엄청난 수요와 강남과의 접근성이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이기 때문에 호재거리가 넘쳐나는 곳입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보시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곳곳에 보시면은 이제 차 한 대 지나가기도 이제 버거운 현장을 보실 수가 있고요. 용답동은 상, 상습 침수 구역에다가 이십 년, 삼십 년 이상 된 이제 이쪽으로 보시면은 벽돌 구조의 건물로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하루빨리 재개발이 시급해 보입니다. 그럼 용답동의 현재 재개발 사업 진행 상황을 말씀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역세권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에서 신속통합기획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답십리 쪽 주택들을 조금 더 추가를 하면서 로데오 상가를 제외하고 구역도가 조금 이제 조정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의서가 걷히는 속도는 전에도 이제 육 개월 만에 오십 퍼센트를 거둘 정도로 빨랐다면 변경된 후에는 더욱더 빨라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히려 변경된 후가 사업 속도 면에서 빨라졌기 때문에 사업성 또한 올라갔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용답 일 구역 상황으로는 신속통합기획으로 바뀌면서 연번 동의서를 발부받으려고 준비 중에 있고, 정확한 조합원 수와 건립 세대수는 명확하게 나오지 않은 상태이지만 전에도 조합원에 비해 건립 세대수가 세 배 이상 가까이 나왔기 때문에 바뀐 후 사업성은 전보다 더 이제 뛰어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여기 용답동 매물 상황은 어떻게 될까요? 용답동은 전부터 진행해왔던 현장이고 인기가 많았던 지역이라 매물이 이제 지금은 현재는 거의 나간 상태이고 몇 남지 않은 지역입니다. 일, 이 구역 전체로 봤을 때 물건에 여유가 없는데 현재는요. 거기다가 재개발 이슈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이제 지역이기 때문에 고객분들의 문의가 끊이질 않는 지역인 것 같습니다. 정확한 매물 상황이 궁금하시면 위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용답 일 구역 현장을 한번 돌아봤습니다. 용답동에 대한 궁금증이나 현장 분위기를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용답동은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제 현장에서 느끼는 현장감이 아주 뛰어난 곳이기 때문에 상담 신청하시고 저랑 같이 임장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여기까지 채팀장의 맛동산의 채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